혹시 오늘 교회 정문을 들어오시면서 혹시 오른쪽 하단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꽃잔디가 얼마나 화려하게 아름답게 꽃을 피고 있는지 모릅니다. 또 교회 벽에는 철쭉꽃이 아름답게 피어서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는 자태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이때쯤이 되어지면 우리가 기다려지는 것이 있는데, 박세용 장로님께서 올해도 라일락 꽃을 잘 관리해서 라일락 향기를 맡게 하실 것인가? 그런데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올해도 이 라일락 꽃을 잘 관리하셔서 꽃을 피워서 그 행간에 갖다 두셔서 이 교회 안 전체가 라일락 꽃 향기로 얼마나 향기로운지 모릅니다. 오늘 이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 모두 개개인의 마음속에 성령의 향기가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복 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을 그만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부족하고 모든 것이 위태위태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을 떠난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마다 붙드시고 지키시는 그루터기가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즐기고 놀 때 노아라고 하는 사람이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그루터기로 살았었고, 나라를 잃고 끌려가서 하루하루의 삶이 너무 힘들고 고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은 내미는 좋은 화려한 그때를 뒤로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마음의 중심을 지켜간 믿음의 그루터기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일부 예배에서 예레미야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참 은혜 받았습니다마는, 나라가 위태롭고 어렵고 모두 다가 포기하고 방황하는 그때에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예레미야와 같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때 나라를 버리시지 않고 붙드시고 지켜주셨던 것입니다. 어느 누군가의 말처럼 다수가 꼭 옳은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다수를 통하여 역사하시기도 하시지만 극히 소수, 아니 하나님 앞에 믿음의 정조를 지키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모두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이 시대가 모두 혼란스럽고 어려움 가운데 빠져 있었지만 믿음을 지킨 위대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소위 말하는 레갑 사람들, 레갑 족속들입니다. 레갑이라고 하는 말은 아신 바와 같이 모세가 애굽에 사람을 죽이고 도망을 갑니다. 사람 없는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홀로 살다가 그곳에서 충실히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고 눈에 들어서 사위로 삼습니다. 미디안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오리지널 유대인이 아닙니다. 히브리 민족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장가들은 사람들이 시작되어진 지파, 족속, 레갑 사람들입니다. 이 레갑 사람들은 성경에 보면 늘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함께 섞여서 살았습니다. 그 말씀들이 민수기 25장, 사사기 1장 16절, 4장 11절부터 17절, 사무엘상 27장 10절 등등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이스라엘 지파인 것처럼 살았으나 이방인이었습니다. 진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게으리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살아가는 레갑 사람들은 하나님이 선택된 백성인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 속에 오늘도 살아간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극진히 잘 섬겼던 사람들이 레갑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몰랐고 그리스도 바깥에 있었던 우리들이었다고. 그런데 복음을 통하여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어떻게 보면 현대판 레갑 사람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보살핌 속에서 엄격하게 말하면 본문이 말하는 방향으로 얘기한다면 우리는 덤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덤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얼마나 레갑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았는지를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실 레갑 사람들에 대한 말씀은 제가 올 들어서 성경 1독을 하면서 처음에 레갑 사람들의 말씀을 드렸고 2독을 해 나가면서 또 이 레갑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는데 이 예레미야서 35장을 읽으면서 1장을 읽을 때와 또 달리 종에게 주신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감동을 나누고 싶은데 그 감동이 이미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원래는 육신적으로 혈통적으로는 하나님의 선민이 아닙니다. 이방인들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모릅니다. 유대인들보다도 우리를 더 사랑하시고 세계에서 선교사를 두 번째 많이 보낸 나라 대한민국, 복음의 본고장이라고 말하는 화란, 영국, 프랑스, 스위스, 독일 이런 앞서간 복음의 선진국들이 많이 있지만 그들의 교회들은 무너지고 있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대한민국을 이렇게 사랑하셔서 세계 속의 복음을 전하는 두 번째 선교사를 많이 파송한 나라, 세계 50대 교회 가운데서 절반이 넘는 나라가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나라, 하나님이 우리나라에게 엄청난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24시간 기도가 끊이지 아니하는 유일한 지구상의 나라 대한민국입니다. 금요기도, 수요예배, 새벽기도 이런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아니면 이런 나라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가장 잘 보이는 곳 1층 홀에 들어오시면 화장실을 안내하는 화장실 표지판이 있습니다. 표지판 바로 옆에 교회를 위해서 하루에 몇 분씩 기도할 것인지 자원하는 사람들이 자원해서 시간을 적게 만들었습니다. 적게는 5분에서 적게는 수십 분까지 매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겠다고 하는 자원하시는 분들이 100여 명이 직접 자기 손으로 강요가 아니라 자원해서 서명하여 기록된 표지판이 붙여져 있습니다. 저는 교회를 오고 가면서 저는 정문을 이용하지 않고 제 집이 있는 쪽 옆문을 이용하고 다닙니다. 다니면서 하루 한 번 이상씩은 그 기록되어진 기도표를 보고 지나갑니다. 그걸 바라보면서 저는 마음이 얼마나 든든한지 모릅니다. 오늘 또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분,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분, 우리 장로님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다. 24시간 비록 교회에 나오지 않지만 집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끊이지 않고 있다 생각하면 얼마나 마음이 든든한지 모릅니다. 유다왕 여호야김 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찾아오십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야, 호밥의 아들 이 레갑 자손들을, 요나답의 자손들을 성전으로 모아라. 아니 하나님, 주의 종이 이방인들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면 히브리인들이 저를 뭐라고 하겠습니까?
어떻게 일을 시키려면 좀 종의 체면도 좀 세워주시고 좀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것을 시켜주셔야지 왜 이런 어려운 일을 시키십니까? 한마디 정도는 말할 수 있을 것 같는데 이 예레미야는 그런 모멸감, 그런 손가락질, 그런 쏟아질, 그런 비난을 전혀 개의치 아니하고 하나님이 하라면 하고 일어서라면 일어서고 앉으라면 앉는 것이 주의 종이니까 이것도 저것도 따지지 않고 순종합니다. 그래서 레갑 사람들을 하나님의 성전에 다 불러 모읍니다. 레갑 사람들이 아니면 그 자리에 참석할 수가 없습니다. 다 모였습니다. 그리고는 큰 잔에다가 포도주를 붓습니다. 포도주를 붓고는 아무도 보는 사람 없고 아는 사람 없으니 하나님이 너희들로 하여금 이것 마음 놓고 마음껏 오늘은 먹고 마시라고 그랬다. 마시라. 주의 종이 그런 일을 베풉니다. 레갑 자손들의 대답을 보십시오. 우리 조상들이 우리는 히브리인이 아니다. 그런데 히브리인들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고로 우리는 히브리인들처럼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버리면 안 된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고 은혜를 잊으면 안 된다. 그러면 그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술을 마시면 안 된다. 일평생 동안 너희들은 술을 가까이 하면 안 된단다. 할아버지가 아버지가 자손들에게 단단히 일려준 말입니다. 시대는 흘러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향락과 쾌락, 술에 길들여지게 됩니다. 술은 아주 묘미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울적할 때 용기를 북돋아 주는 것이 술입니다. 견디지 못할 만큼 힘들 때 술을 마시면 잠깐 동안 자기 이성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이 술입니다. 술은 신경을 마비시키고 이것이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면 중독성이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전혀 그러지 않을 사람이 술을 마심으로 말미암아 후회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 술 때문에 가정들이, 가족들이 그 한 분 때문에 가족들이 가난에 허덕이고 있는 가정들도 많습니다. 술의 부작용이 또 그것뿐입니까? 술 때문에 지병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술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술을 마시지 말라고. 술을 마시면 안 된다고.
적어도 교회 감독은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했는데, 이 말은 술을 적당히 마셔야 된다는 말이 아니라 술을 가까이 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온전한 정신으로도 우리가 주의 일 하기가 힘들고 온전한 정신으로도 인생을 바로 살기가 힘든데 술을 먹고 어떻게 온전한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술을 마시고도, 술을 마시지 않고도 나라를 운영하기가 얼마나 힘든데 술을 마시고 어떻게 국회의원들이, 술을 마시고 어떻게 장관들이, 술을 마시고 어떻게 대통령이 나라를 바르게 다스릴 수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행사만 되어지면 장관들이 혹은 대통령이 큰 잔치와 식사 자리를 배설하는데 의뢰의 양주가 등장한다면 그 나라는 다 된 것 아니겠습니까? 절대로입니다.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절대로입니다. 술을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레갑 자손들은 유대인들보다도 히브리인들보다도 더 경건되게 살았습니다. 그것이 술을 마시지 아니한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지 모릅니다. 문제는 오늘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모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문제입니다. 알코올이라고 하는 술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술에 우리는 취하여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취미에 취하여 살아가고 친구에 취하여 살아가고 모임에 취하여 살아가면서 성경 한 줄도 읽지 않으면서 한 주간 보내고 그런 모임에 취하여지게 되어지면 기도는 없어질 뿐만 아니라 공예배는 점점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취하면 안 됩니다. 세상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취하면 안 됩니다. 취미가 없을 수 없고 친구가 없을 수 없으나 그런 것들이 기도하는 일에, 말씀 보는 일에, 예배하는 일에 방해가 된다면 영적인 술인 것입니다. 영적인 술은 끊어야 합니다. 버려야 합니다. 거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 모임 아니라도, 그 친구 아니라도, 그 취미 아니라도 하나님은 인생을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실 것이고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정신, 믿음, 삶의 가치의 문제입니다. 무엇을 목적 삼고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삶의 가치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분명한 사람은 세상 술에 취하지 않습니다. 사람 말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물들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태어났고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야 하는지를 온전한 인생의 목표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래도 흥 저래도 흥 하는 것이지, 인생 목표가 확실한 사람은 절대로 흔들리는 일이 없는 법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믿음의 기도를 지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의 백성 속에 살아가면서 절대로 술을 마시지 말라고 했다. 술을 마시지 아니하고 경건되게 살아가면 우거하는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생명을 길게 만들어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명한 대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니 주의 말씀을 다 준행하라고 우리 선조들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주의 종 당신이 우리에게 마시라 말씀하시지만 이 말씀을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믿음입니까? 이 얼마나 고귀합니까? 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사람은 인생이 고귀해야 합니다. 사람은 인생이 아름다워야 합니다. 돈 몇 푼 때문에, 기름진 음식 때문에 사람이 추해지면 안 됩니다. 옛날 우리 선비들은 먹지 못하고 배고파도 글 공부에 전념하면서 지금 막 식사를 끝내고 나온 사람처럼 배부른 것처럼 자기는 선비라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세상 유혹을 이겨내고 세상에서 아름답게 승리하는 믿음의 발자취를 남기며 살아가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 중에서 수산 계통의 공무원으로 계신 분이 며칠 전에 저희 집에 생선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저희 가족이 생선을 이렇게 구워서 아주 맛있게 먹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생선은 짠 물 속에서 헤엄치고 살면서 왜 이렇게 고기가 싱겁지? 왜 다시 또 이렇게 또 다시 간장에 찍어서 먹어야만 되지? 늘 듣던 얘기인데, 늘 알고 있는 얘기인데 하나님이 그날따라 저에게 깨달음을 주셨어요.
유목사야, 사랑하는 종아, 너가 바로 그렇게 살아야 된단다. 세상 물결이 다 흉흉해도, 유혹과 쾌락으로 다 물들어도 너는 물들지 말아야 된단다. 너는 적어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더 높은 긍지를 가지고 그런 것을 시시하게 여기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단다. 교훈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받아야 될 놀라운 축복을 받습니다. 레갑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이 땅에서 너희들의 생명이 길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지켜주실 것이고 영원히 살리라. 여러분, 따지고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야 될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것이 아니라 오늘 레갑 자손들이 이 축복을 받습니다. 바울 사도가 지적했던 것처럼 육신적으로 우리는 유대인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바깥에 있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십자가 보혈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유대인들보다도 우리는 더 큰 축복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실 것이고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 그리고 그 천국에서 면류관을 예비하시고 우리를 기다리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순간의 기쁨을 위하여 사시겠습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시겠습니까? 내 자신의 삶을 추구하며 사시겠습니까? 내가 뿌린 씨앗을 내 자손들이, 내 아들, 내 손자, 내 증손자들이 누리면서 살게 만드는 축복을 심는 조상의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레갑 자손들에게서 그 귀한 지혜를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귀한 약속을 간접적으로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35장 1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서 설 사람이 영영이 끊어지지 아니하겠고, 하나님이 세워주시며 그들의 자손들을 축복하리라. 오늘 우리 모두는 축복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만 믿고 천국만 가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아야 합니다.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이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건 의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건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그건 이미 우리들이 다 받았습니다. 그것으로 만족한 삶을 살아가면 안 됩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합니다.
나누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용기를 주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영적인 축복을 받는 것에서 머물지 말고 레갑 자손들처럼 이 땅에서 우리 자손들이 복을 받게 만드는 놀라운 믿음의 조상이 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문제는 우리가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하는 점입니다. 끝으로 저는 제 손녀 얘기를 하면서 오늘 성경 말씀을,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제 손녀가 이제 걷기 시작합니다. 잘 걷지는 못하고 걷다가 넘어지고 걷다가 넘어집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할아버지에게 와서는 옷을 잡아당기면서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끌고 갑니다. 말은 못해도 누구를 닮았다고 꼭 말하기는 힘들지만 할아버지를 닮아서 참 똑똑합니다. 데리고 가서는 저 피아노 위에 얹어져 있는 자기 간식, 그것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리킵니다. 이야, 제가 놀랬습니다. 아니, 돌 지난 녀석이, 말도 못하는 녀석이 어떻게 이렇게 똑똑한지. 제 60평생 이렇게 천재는 처음 만나봤습니다. 저 간식을 내놓으라는 것입니다. 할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뿌듯한지 모릅니다. 이야, 천재, 천재, 이런 게 천재구나. 너무 기뻤습니다. 문제는 요즘에 아이가 감기가 들어서 이 코가 흐르면 자기 손이 손수건이 됩니다. 그런데 이 손수건이 우리 어렸을 때는 갔다가 와고 끝났는데 요즘에 아이들은 두 손으로 이걸 막 그냥 이렇게 비빕니다. 온 얼굴에 코로 범벅이 되고 손으로, 온 손으로 그냥 범벅이 됩니다. 손이 한참 자기가 그냥 장난감 가지고 놀다가 우리가 안 돌보면 손이 코로 찌끈찌끈합니다. 알고 봤더니 그걸 꺼내서 주려고 하는데 보니까 손이 찌끈찌끈하는 겁니다. 그걸 손에 집혀주면 고물이 묻혀 들어가는 겁니다. 콧물, 고물이 묻혀 들어가기 때문에 줄 수가 없어요.
덜렁 안고는 화장실에 가서 손을 씻긴 다음에 이 간식을, 자기 요구하는 간식을 줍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간구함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내가 지혜가 부족해서 간구하지 못하는 것까지라도 주님은 우리에게 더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일마다 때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세상 것을 놓지 못한 그 때문에 주님이 주시지 못하는 겁니다. 주님의 손을 붙잡으십시오. 레갑 자손들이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친구를 만나고 그러면서 술을 마시면서 즐겁게 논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절제하면서 외롭게 살았습니다. 깨끗한 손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영히 그럽니다. 영원토록 레갑 자손들에게 복을 주겠다고 하나님 약속하시는데 이 복의 약속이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정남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이 말씀을 듣고 세상 것을 놓는 너희들에게, 깨끗한 경건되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너희들에게 내가 내 인생에 필요한 모든 복을 쏟아부어 주리라 약속하시는 축복의 시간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기쁨되는 찬송과 기도의 생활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노래하며 또 우리 생활 속에 내가 복을 받고 내 자녀들이 복을 받는 축복의 씨앗을 뿌리는 부모가 되기를 원합니다. 레갑 자손들에게서 그 지혜를 우리는 얻었습니다. 듣고 지나가는 말씀이 아니라 정말 우리 심령 속에 이슬비와 같이 쏟아지는 말씀이 되어져서 우리 심령을 적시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결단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손 붙잡게 하시고 경건에 힘쓰며 주님 마음에 합한 생활 되어서 주의 복을 받는 백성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